아멘. 우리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소통하며 행복한 우리 모두 다 같이 아멘. 할렐루야. 네, 말씀과 함께 교재 육십삼 쪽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십일 장에는 에브라임의 고집스러운 거역과 그를 향한 하나님의 애타는 사랑이 대조되어 있습니다. 이는 범죄한 백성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과 그분의 죽으심을 떠올리게 합니다. 십이 장에서는 북이스라엘의 조상인 야곱 이야기를 하면서 에브라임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브라임의 죄악에 대한 고발과 돌아오라는 부르심, 하나님을 경노케 한 에브라임의 실상에 대한 고발을 통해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아멘. 오늘 십일 장 본문 내용을 보시면 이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철저히 부모의 시각에서의 이야기입니다. 호세아서는 원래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의 이야기로 그렇게 풀어내는 예언서인데, 오늘의 본문은 한 부모와 자녀들에 대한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호세아도 결혼을 해서 자녀들을 낳았죠. 그래서 그들을 기르면서 보고 느꼈던 그 경험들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장을 읽어보시면 십일 장의 내용을 짧게 요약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부모의 입장에서 보는 거죠. 부모인 내가 널 어렸을 때부터 사랑으로 키우며 네 이름을 불렀다. 내가 오늘의 널 있게 했다. 그런데 넌 점점 내가 부를수록 멀어지더라. 불러도 대답 없더라. 점점 더 멀리 가더라. 그러나 내가 어찌 사랑하는 내 자식을 영영 놓아버리겠느냐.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태어났을 때에 그 첫 만남을 결코 잊지 못합니다. 아기가 늘 누워있다가 어느 순간 부모 손을 맞잡고 일어나서 아장아장 한 걸음 한 걸음 내딜 때 그 첫 모습 절대 부모는 잊지 못합니다. 또 아이가 열이 펄펄 끓어올라서 어찌할 바를 모르면서 초조한 마음으로 병원에 안고 갔을 때에 그 순간도 부모는 잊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일들을 아이는 기억을 못해요. 당연한 겁니다. 사랑은 늘 내리사랑이고, 그래서 늘 부모의 사랑이 항상 아이의 사랑보다 먼저 앞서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보면 아이는 무심한 것 같죠. 그래도 부모의 사랑은, 사랑의 끈은 절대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팔 절처럼 고백을 하는 것이죠. 이 절절한 부모의 마음으로 팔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자, 여기 보시면 아드마 나오고 스보임 나오죠. 이 아드마 스보임은 창세기에 나오는 소돔과 고모라 바로 인근에 있던 성읍들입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함께 파괴된, 불타버린 성읍들이 아드마, 스보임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름도 기억 안 나도록 그렇게 불태워버린 그 성읍들처럼 내가 너를 그렇게 무심하게 놓아버릴 리 있겠느냐 하는 그런 외침이죠. 참 부모는 아기의, 아기가 부모의 사랑을 알지 못한다 해도 결코 사랑의 줄을 끊지 않습니다. 참 부모라면 아이를 막 징계하는 그 순간에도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랑의 줄을 더 꼭 부여잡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아픔보다 더 깊은 아픔으로 그 사랑의 끈을 더 꼭 부여잡고 아이를 감싸 안습니다. 더 강해진 사랑으로, 더 온전해진 긍휼로 아이를 감쌉니다. 이게 참 부모죠. 오늘날은 거짓 부모들도 많아서 참 부모의 본질을 흐려놓기도 합니다. 그러나 참 부모의 사랑만이 여전히 다음 세대를 잇게 하고 인류를 존속케 합니다. 하물며 온 인류의 부모이신 하나님의 사랑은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거역할 수 없는 내 부모의 사랑, 이게 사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모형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참 부모의 모습을 어떻게 보여주십니까? 우리를 먼저 사랑하심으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까지 하지 않습니까? 이 사랑, 바로 이 사랑을 애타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전하십니다. 어떤 경우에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회복을 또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십일 장 후반부에는 회복의 약속으로 이어가는 것입니다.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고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우리가 이 끊을 수 없는 참 부모의 사랑을 꼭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십이 장으로 가시면 야곱과 에브라임이라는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름들을 향해서 책망을 좀 많이 하십니다. 왜? 이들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세상의 얕고 가벼운 방식을 따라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거기 취해 살아가는 가벼운 인생들, 이런 가벼운 바람에 날리는 인생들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품에 안정감 있게 안길 수 없습니다. 야곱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오로지 번영과 풍요를 목적으로 눈에 보이는 좋은 것을 좇으며 살았습니다. 그게 바로 십이 장 일 절에 나오는 내용들이죠. 그들의 삶이 동풍 나오죠. 바람에 날려가는 것처럼 하고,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애굽에 기름을 보내고, 그렇게 세상과 짝하며 세상에 취해서 아무 생각 없이 살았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칠 절과 팔 절을 보시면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면서도 스스로 일컫기를 내 손으로 땀 흘려 재물을 얻어 부자가 되었고 그게 정당하다, 이렇게 항변을 합니다. 정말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은 한없이 가볍고 헛된 인생의 모습입니다. 자신들 딴에는 스스로 아주 잘하고 있다고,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바람에 날려가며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일삼는 그런 인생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지가 중요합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 이거는 아니죠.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느냐. 내 눈에 보기에 옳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세상 풍파를 쫓아가던 길 그대로 막 내달리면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대로 놔두면 망할 줄 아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옛날 얘기를 해주십니다. 과거 얘기, 역사 이야기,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 이야기를 막 꺼내시는 겁니다. 그 얘기 듣고 좀 다시 정신 차리고 죄악에서 돌이키고 그 잘못된 헛된 인생에서 돌아서라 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야곱 얘기가 오늘 또 호세아서에 나옵니다. 야곱이 어떤 사람인지 호세아 시대의 그들이나 오늘의 우리들이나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시면 야곱 얘기 굉장히 많습니다. 이삭 얘기는 별로 없죠. 왜 별로 없을까요? 뭐 쓸 말이 별로 없으니까 이삭 얘기는 별로 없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편하게 잘 사니까 쓸 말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근데 야곱은 신문에 날 그런 기사거리들이 많은 겁니다. 이게 얼마나 할 얘기가 많아요. 하나님에 순종하지 않고 인간의 방식으로 살아가던 인생이 사연이 많은 것이죠. 태어날 때부터 남다릅니다. 쌍둥이 형보다 먼저 태어나려고 엄마 뱃속에서부터 나올 때부터 어떻게 합니까? 남의 발목 잡고 나온 인간이죠. 벌써 안 좋잖아요. 남의 발목 잡는 인간이 절대 좋은 사람 아니죠. 그 태생대로 이름대로 오랫동안 그렇게 살았습니다. 형의 장자권을 속여서 빼앗고 도망다니고 외삼촌 라반에게 당하고 얍복강 나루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인간적인 방법으로 발버둥치며 그렇게 살았는지 모릅니다. 이런 야곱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왜 야곱 얘기를 읽습니까? 이 모습에서 우리를 읽어야 돼요. 오로지 세상에서 성공하고 쟁취하기 위해 남의 발목 잡는 삶을 그치지 않았던 야곱의 모습이 오늘 우리랑 뭐가 다르겠습니까? 그 모습이 호세아 때의 이스라엘이랑 뭐가 다르겠습니까? 포악한 이방 나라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애굽의 기름을 바치면서까지 세상에서 잘 살아보려 했던 이스라엘이나 우리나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둘째로 이렇게 기도해야 할 것 합니다. 주님, 야곱의 모습을 통해 우리 모습을 바로 보게 해주십시오. 세상 것을 조차 가볍게 날리는 헛된 이런 인생 내가 깨닫게 하시고 주님 더 굳게 붙드는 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똑바로 볼 때 아플 수밖에 없죠. 우리의 더러움과 나약한 모습에, 죄악된 모습에 참 몸부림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아프지만 아프지만 바로 그때가 비로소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소망의 때인 줄 믿습니다. 왜 아픕니까? 내 시각과 판단으로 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과 판단으로 비로소 나를 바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프죠. 하지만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십니다. 야곱의 마지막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이렇게 형편없었던 야곱임에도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십니다. 우리 십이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아멘. 여기 보시면 베델이 나옵니다. 베델.
여기서 베델을 강조하는 것은 호세아가 활동하던 북이스라엘의 성소가 있던 곳이 바로 베델이고, 또 북이스라엘의 중심 지파인 에브라임 지파가 제일 중요시하던 지역이 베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베델이 너 아냐? 과거에 이런 곳이야. 이 근원부터 얘기하는 것이죠. 다시 일깨워주는 것이죠. 베델이 어떤 곳입니까? 과거 야곱이 형을 피해서 도망하던 때에 지쳐 잠들었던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곳에서 야곱을 만나주시고 위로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 이름을 꼭 기억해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이름을 저와 여러분도 꼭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육 절에서 호세아가 무엇이라고 호소합니까? 우리 십이 장 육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의 모습이 이스라엘의 모습이고 이스라엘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도 의롭지 않습니다. 가능성도 별로 없고 소망 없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사랑의 끈으로 꼭 묶고 엮어서 지금도 꼭 부여잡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의 삶의 이 자리가 바로 베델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얍복나루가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아버지 사랑 때문에 울고 웃고 기뻐하고 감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 속에서 여러분 이 세파에, 이 바람에, 바람에 날리는 겨처럼 날려다니는 인생들 되지 마시고 아저 아버지의 품에 꼭 안겨서 영혼의 닻을 딱 그곳에 내리시고 소망이 있는 인생으로 그렇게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끊어지지 않는 참 부모의 사랑을 꼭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 세상의 것을 좇아 가볍게 날리는 헛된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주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학교 겨울 수련회, 청년부 겨울 수련회를 위해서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